그러면 이어서 우리가 이제 명나라의 세 번째 황제, 우리가 앞서는 명나라의 첫 번째 황제 홍무제의 정책들에 대해서 살펴봤고, 명나라의 이번에는 세 번째 황제 영락제 때 일어났던 여러 가지 활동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영락제는 우선 수도를 베이징, 지금의 북경으로 천도를 하고 여기에 자금성이라고 하는 걸 건설을 하게 돼요. 바로 이 자금성은 황제가 머무는 황제의 성으로서 어마어마하게 넓고 으리으리하게 짓게 돼요. 지금도 북경에 가면 이 자금성을 볼 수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넓어가지고 이거를 뭐 하루 만에 다 보기도 힘들 정도로 굉장히 넓고 화려한 으리으리한 이 성을 짓게 되고, 그러면서 이 영락제 때는 이제는 이전에 홍무제 때 뭐 해금 정책처럼 음, 밖으로 나, 밖으로 나가는 걸 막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적극적으로 밖으로 나가려는 대외 정책들을 펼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홍무제 때는 주로 이제 내부적으로 어, 나라 안을 안정시키는 데 조금 집중을 했다라고 하면은, 영락제 때부터는 이제 나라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다 보니까 그 이후부터는 이제 바깥으로 훨씬 더 나가면서 대외 정책들을 펼치면서 영토도 넓히고 또 국제사회에서의 황제로서의 자신의 권위, 또 명나라의 어떤 영향력 이런 것들을 넓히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도를 베이징으로 옮기고 자금성을 건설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적극적인 어떤 대외 정책들을 통해서 몽골, 미얀마 등을 공격을 하고 또 베트남을 또 일시적으로 정복하는 등 이러한 정책들을 펼치게 되고, 또한 이러한 영락제 이러한 대외 정책으로서 우리가 가장 잘 알아둬야 될 게 정화의 대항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영락제는 이제 정화라고 하는 인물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선원들을 꾸려가지고 대규모의 어떤 함대를 만들게 돼요. 그래서 요 정화의, 예, 정화라고 하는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요 배들을, 요 함대들을 동남아시아, 뭐 인도, 아라비아 반도, 아프리카 동해안에 이르기까지, 저기 멀리 중국에서 저기 먼 아프리카에 이르기까지 보내면서 해외로, 대외로 진출하려는 모습들을 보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 차례, 여러 차례 정화를 중심으로 한 대규모의 항해에 나서게 되면서 명나라는 자신들의 어떤 영향력을, 국제사회에서의 자신들의 영향력을 넓혀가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라고 하는 거고, 이러한 정화의 대항해를 거치면서 어떠한 모습들이 등장을 하게 되냐, 명나라에 대한 조공 질서가 강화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 이제 홍무제 때 조공 책봉 체제 배웠었잖아요. 바로 그 명나라에게 이제 조공을 하는 국가들이 증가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정화가 이러한 함대를 이끌고 항해를 하면서 동남아시아나 뭐 인도라든가 이런 나라들을 거치면서 이러한 거치는 지역, 거치는 나라들을 통해서 이 나라들에게 조공을, 명나라에게 조공을 바칠 것을 요구하게 되고, 그러면서 명나라에게 조공을 바치는 새로운 국가들이 슉 늘어나게 되면서 명나라를 중심으로 한 요 조공 질서 체제, 조공 체제가 훨씬 더 강화된다라고 하는 거고, 또한 동남아시아에 이제 동남아시아에 명나라 사람들이 진출을 하게 되면서 우리가 이제 화교, 우리가 해외에서 사는 중국인들을 보통 화교라고 하죠. 그래서 동남아시아의 중국인들, 이 화교들이 진출하는 어떤 토대, 기반을 마련하는 데도 영향을 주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정화의 대항해에 대해서는 교과서 백구 페이지를 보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게 돼요. 어? 보면은 일단은 밑에 뭐 지도부터 나와 있죠. 그래서 지도를 보면은 지도를 보면은 음, 지도를 보면은 요 이제 선이 빨간색, 파란색 선이 돼 있는데 요게 이제 명나라에서 시작을 해 가지고 동남아시아를 거쳐 저기 캘리컷이라고 써져 있는 저기 인도를 거쳐 아라비아 반도, 동남 아프리카 동해안까지 쭉 이어져 있고, 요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정화가 대항해를 통해서 아프리카까지 진출했다라고 할 수 있고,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조공, 명나라의 조공을 하는 국가들이 증가하면서 조공 질서가 강화되고 또한 동남아시아의 중국인, 화교들이 진출하는 기반을 마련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내용도 우리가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면은 영락제는 명중심의 국제 질서를 확대하기 위해서 정화를 통해서 여러 차례 대규모 항해를 추진하게 하였다. 그래서 정화의 함대는 이 동남아시아에서 인도양을 항해하면서 또한 선단의 일부는 아프리카 동해안까지 도달하면서 이러한 정화의 항해를 통해서 삼십 개에 이르는 국가가 명나라에 새로 조공을 하게 되었다. 우리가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이제 영락제 때 활발한 대외 정책 바깥으로 활발하게 진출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게 되고, 이렇게 이제 명나라는 뭐 홍무제, 영락제들을 거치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이 이루어지면서 나라의 내부적인 안정이 이루어지게 되고 또 명나라에 조공하는 국가들이 늘어나면서 계속해서 일단 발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는데, 영락제 사후 명나라는 이제 갈수록 조금 쇠퇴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돼요. 그래서 명나라의 우리가 쇠퇴와 멸망의 모습을 보면은 영락제 사후의 정치적인 혼란의 모습들이 많이 등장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당쟁의 격화라고 해서 쉽게 말하면 당파 싸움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당시 뭐 독림당, 또 비독림당 이렇게 여러 정치 세력들이 이제 당으로서 나눠지게 되고 이들이 계속해서 대립하고 맨날 싸우고 이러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도 이제 정치를 보면은 뭐 민주당도 있고 국민의힘당, 정의당 이렇게 여러 당파들이 나눠져 있고 그들 간의 정치에 관한 이해관계들이 다르다 보니까 그들 간에 여러 대립되는 상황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시기에도 이제 당들이 나눠지게 되고 그들이 계속해서 싸우다 보니까 정치가 제대로 안 돌아가고 정치적인 혼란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환관 정치라고 해서 황제 옆에 붙어있는 비서와 같은 이 환관들이 이제 황제와 친하다 보니까 이들이 권력을 잡고 그 권력을 행사하면서 환관들의 횡포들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쟁, 환관의 어떤 횡포들, 이러한 문제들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정치적으로 혼란한 상황이 빠지게 되고, 또한 이 시기에 이제 외적의 침입이라고 해서 북쪽에서는 몽골, 남쪽에서는 왜구들의 침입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북쪽에서는 몽골, 남쪽에서는 왜구들의 침입이 이루어지면서 우리가 요거를 이제 북로남왜라고 해야 돼. 그래서 북쪽에서는 로, 오랑캐들, 남쪽에서는 왜, 왜구들의 침입, 북쪽에서 오랑캐, 남쪽에서는 왜구들, 북로남의 침입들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적들의 침입을 계속해서 받다 보니까 특히나 몽골의 침입을 받아서 수도인 북경이 포위되는 이러한 상황들도 발생을 하면서 여러 가지로 문제가 되는 모습들이 등장을 하게 되고, 또한 이어서 보면 이제 임진왜란이라고 하는 전쟁, 여진과의 전쟁, 또 반란의 진압을 하면서 여러 차례 전쟁에 휘말리게 돼요. 임진왜란은 우리가 뭐 당연히 잘 알고 있듯이 조선시대 이제 일본의 침략으로 인해서 일어난 전쟁이잖아요. 우리가 여기에 이제 명나라도 도움을 주면서 군대를 보내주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전쟁에 조금 참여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한 이 시기에 이제 북방민족으로서 여진이 성장을 하면서 이들이 이제 후금이라고 하는, 우리가 앞서 이제 송나라 시기에 등장했던 이 금나라를 이어서 등장했다라고 하는 이 후금이라고 하는 나라가 등장을 하면서 이러한 나라들과 또 전쟁을 벌이게 되고, 또 내부적으로 일어나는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또 전투를 벌이게 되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전쟁, 전쟁, 전쟁에 참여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뭐 그냥 공짜로 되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이 들어요, 돈이. 일단은 백성들도 모아야 되고, 그러면 또 백성들이 일도 못하고 세금도 제대로 못 내고, 또 이러한 백성들한테 무기도 줘야 돼, 먹을 것도 제공해 줘야 돼. 싸우려면, 전쟁하려면, 군인들이 싸우려면 잘 먹어야 되잖아. 막 옷도 줘야 돼. 여러 가지로 사실 돈이 많이 들게 돼요, 전쟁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전쟁, 전쟁, 전쟁 하다 보면은 국가의 돈이 많이 소비가 되게 되고 국가의 재정의 악화, 국가의 재정이 문제가 생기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서 정책의 정치적인 문제들, 적들의 침입, 국가 재정이 힘들어짐, 이런 걸로 인해서 명나라는 갈수록 쇠퇴를 하게 되고, 국가의 재정이 안 좋아지니까 나라 입장에서 뭘 하겠어요? 세금을 많이 걷는 거죠. 그래서 뭐 광세화라고 해서 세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걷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농민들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불만을 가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각지에서 농민 반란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 중에서 특히나 이자성을 중심으로 한 요 이자성의 반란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명나라가 멸망을 하고 나서는 그 당시 북쪽에서 성장을 하던 여진족들의 나라, 이 청나라가 이제 중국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중국 전체를 여진족들, 청나라가 지배하는 시기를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